자, 이번에는 template을 만들어 작업을 할게요. 우리가 view에서 HTTP response로 이렇게 나는 홈페이지예요. 방 이렇게 보여줬는데 아예 우리 HTML 파일을 template으로 만들어 가지고 보여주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작업을 하기 위해 가지고 여러분들 먼저 폴더 위치를 root 기준으로 해가지고 폴더를 새 폴더 해가지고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앱 안이 아니라 여러분들 root 기준으로, 그래서 root 기준으로 새 폴더 한 다음에 여기다가 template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만들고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나는 홈페이지예요. 홈페이지에 해당하는 거 index.html이라고 만들어 줄까요? index.html. 그리고 또 template으로 새 파일로 이번에는 방.html이라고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만들어 주고는 index.html에는 뭐 내용으로 h1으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나는 홈페이지 테스트 일단 해보려고, 그 다음에 방은 마찬가지로 h1으로 해가지고 나는 방 이렇게 이제 만들어 줬는데, 자, 이 상태로 한 요 template을 우리는 이제 요 페이지 여기 view에서 접속을 딱 하게 되면은 나는 홈페이지예요. 즉 좀 전에 만든 template의 index.html이 보여주게 하고 싶어요. 그럴 때 이제 쓰는 걸로는 요 HTTP response 대신에 render 해가지고 template의 내용을 render 해가지고 뿌려 달라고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index의 경우는 render를 해다오. 뭘 render를 해주냐? render는 이미 여기 import 돼 있어요. 장고 shortcut에 import render로 render 해다오. 뭘? 자, request가 오면은, 요청이 오면은 우리가 만들어준 index.html을 보여다오. 이런 식으로 쓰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방도 보여주고 싶으면 이것도 역시 render 해주세요. 언제? 접속하는 request 요청이 오면 뭘 보여줘? 이번에는 그때는 방.html을 보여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데, 근데 이 template을 인식하게 해주려고 지금 template이라는 폴더 만들었잖아요. 그걸 해주기 위해 가지고 장고 프로젝트 안에 settings에서 template 설정을 해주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template이라고 있고 디렉토리가 어디냐 이렇게 위치가 있는데요. 자, 기본으로 잡혀 있는 걸 보면은 base 디렉토리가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기본 디렉토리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즉 루트 기준으로 해가지고 템플릿 폴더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지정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디렉토리는 어떻게 되냐? 근데 베이스 디렉토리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템플릿 이런 식으로 지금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얘가 기본 디렉토리, 루트 디렉토리 기준으로 해서 인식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때 여러분들이 명심을 해야 될 게, 여기를 지금 대문자로 썼네요. 대문자 말고 template라고 하고, 요거를 자, 베이스 디렉토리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따옴표를 반드시 따옴표로 이렇게 요 폴더다 라고 해줘야지 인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인식을 시켜주기 때문에 자, 루트로 아무것도 안 하면은 베이스 디렉토리로 index.html이 보여주는 거고, 그리고 방이라고 접속하면은 방.html이 보여지게 됩니다. 어떻게 해가지고 바로 이 베이직에서 우리 view에서 index는 index.html, 템플릿에 있는 index.html, 그 다음에 방은 방.html을 보여주게 했으니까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주 기본적으로 템플릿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HTML을 연결하는 것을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떻게 한다? Settings에서 이 템플릿 폴더 지정해 준 것을 경로를 지정을 해 주셔야지 됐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view에서 render 해가지고 해당 index.html, 뭐 방.html 같은 HTML을 보여주면 되는데요. 그럼 계속 이어가지고 좀 더 상세하게 요 템플릿끼리의 어떤 상속관계 또는 뭐 왁구를 잡아주는지 하는 부분들을 계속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